국가혁명당 허경영 삼삼 정책 십구 징병혁명. 국가혁명당은 징병제를 폐지하고 모병제로 하겠습니다. 모든 징병 대상자는 일 개월 동안 남녀 모두 기초군사훈련만 받고 제대하여 사병을 모병제로 변경해 매월 이백만 원의 급료를 주는 직업군인으로 대체함으로써 청년 실업을 줄이고 국방 예산을 절약하여 국민 배당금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현대전은 전자전입니다. 국방력 강화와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을 위해 모병제, 지원병제는 거스릴 수 없는 시대적 과제입니다. 모병제는 칠십 세까지 지원이 가능하며 군에 입대하는 사병은 급료 이백만 원에 국민배당금 월 백오십만 원 이상을 합산해서 매달 삼백오십만 원 이상 받게 될 것입니다.